공이 부서졌다고? 지금 이 다다음 주에 시합인데 패스가 자꾸 무너져서 패스를 만드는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Nice. 지금 좋잖아. 오케이. 그래서 좀 깎아치는 듯한 느낌의 패스를 연습을 하고 있어요. 저기 샤프트도 그렇고 좀 깎아치는 듯한 느낌. 셋, 단. 그렇지. 몸에 의해서, 하체에 의해서 끌려간다. 그럼 예쁜 fade가 나오지. 하체에 의해서 끌려간다. 상체는 뒤에 두고 하체에서 끌려간다. 하체에 의해서 탕. 지금 왜 왼쪽으로 갔을까? 몸이 나갔지. 그렇지. 몸의 축은 잠깐만 갖고 있어봐. 몸의 축은 있잖아. 이런 느낌이어야 돼. 우리가 스윙을 하잖아. 딛고 상체를 뒤에다 놨으면, 하체 갔으면 몸은 이 클럽에 의해서 끌려 들어가야 돼. 근데 급할 때 보면 항상 나가. 이만큼 나가면 채는 이러고 덮이는 거야. 그러니까 느낌에는 자꾸 더 깎아치는 느낌을 가지되 중요한 건 뭐냐? 몸은 뒤에를 보는 느낌. 뒤에를. 몸은 뒤를 본다. 쭉 갔다가 시프트. 몸은 뒤에를 본다. 그러면 내 느낌에 딛고 지금 딸려 돌아간 거야. 그렇잖아. 나는 안 가려고 버텼거든? 클럽의 스피드에 헤드 무게에 내 몸이 딸려 돈 거야. 그러면 공이 맞는 순간은 어떻게 돼? 안 딸려간다는 얘기지. 이 상태에서 딛고 들어올 때 버티고 있어야 돼. 그리고 수건 털 때처럼 살짝 당겨준다. 리듬 만들고, 그럼 이런 fade가 나오는 거라고. 그게 나와야 돼. 무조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상체가 무조건 잡혀 있어야 된다. 뒤에서 빈스윙부터 해보자. 끌려나간다. 상체 계속 뒤에 있어. 아니, 자, 해봐. 너 느낌에 엄청 덮어치는 거지만 손을 덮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연결해서 끌려나가게 해봐. 쭉 한 번에 가. 셋. 자, 이거를 네가 영상을 다시 보면 네 몸이 끌려나가는 걸 느낄 거야. 남들한테는 그렇게 안 보일 수 있어. 오케이, 끌려나간다. 패스는 지금 좋아졌어. 상체 뒤에서 두고 상체 뒤에서 두고 스냅. 그 타이밍 기다리고 셋. 지금은 어떠니? 지금도 지우야 빨리 나가. 기다려야 된다니까. 왜 자꾸 공을 쳐다보려 그래. 나중에 끌려가서 보라니까. 끌려가서 봐야 돼. 끌려가서. 쭉 손 당기고. 그렇지. 지금 이런 볼이 나와야 되잖아. 그치? 이런 fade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기다렸어. 상하체 분리는 정말 중요한 거야. 헤드의 면이라는 게 내가 축이 나가면 당연히 다치지. 응. 자, 다시 쳐봐. fade를 한번 쫙 쳐봐. 쭉. 손목은 스냅은 끌고 온다. 끌려온다. 상체 뒤에 기다리고, 상체 기다려야 돼. 가자. 쭉. 패스만 생각해. 패스만. 지금도 어때? 덮었지? 몸보다는 지금은 몸이, 손이 덮었지? 손을 덮었지? 손은 그립 끝을, 헤드를 닫으면, 아니, 헤드를 먼저 보낸다 생각하면 덮이는 거야. 그립이 리드가 돼야지. 그립 끝이 내 손을 리드가 되면 손은 클럽은 알아서 온다니까? 수건을 턴다고 생각해봐라. 여기서 내 손을 그냥 여기서 그냥 탁 내리면 지가 알아서 펄럭거리지 수건 끝을 네가 펄럭거리게 할 수 없잖아. 그러면 클럽도 같은 원리인데 네가 무게가 있고 여기 가운데가 단단하니까 손으로 자꾸 닫는 거야. 먼저. 먼저 보내려고 그러면 안 돼. 그립 끝을 당겨 놓는다. 당겨 놓는다. 하체 리드하고 상체 뒤에 기다리고 셋. 괜찮아. 조금 나. 아까보단 나. 지금도 조금 더 봐야 돼. 조금 더 기다려야 돼. 방향은 괜찮았어 지금도. 응. 여기 지금 다음 주, 다다음 주구나. 시합 있어서 백제 컨트리 클럽 라운딩하고 연습장에 와 있습니다. 방금 느낌으로 상체 가만히 두고 손은 신경 쓰지 마. 알아서 올 거야. 당기는 느낌만. 그렇지. 상체 두고. 자, 지금 봐봐. 어때? 똑바로 가다 왼쪽으로 가다가 가운데로 들어오면 fade잖아. 그럼 이건 뭐냐면 path가 마이너스 한 1도, 1.5도, 2도 안쪽으로 갔다가 face가 그거랑 비슷하거나 그거보다 마이너스가 덜 났으니까 컷이 들어오는 거라고. 이해되지? 근데 여기서 손을 쓰면 어떻게 돼? 왼쪽으로 가버리지. 마이너스 path보다 내 헤드가 마이너스가 더 나면 당연히 왼쪽으로 가는 거야.
그립 끝이야. 몸을 덮는 게 아니야. 상체 기다리고 하체 가고, 그렇지. Nice fade. 아, 아름답다. 이런 거지, 그지? 자, 그립 끝을, 그러면 봐봐. 너가 맨날 헤드를 자꾸 생각하잖아. 그지? 헤드를 생각하면 안 되는 거라니까. 내 몸이랑 내 손이 딸려오면 내 헤드는 딸려오는 거야. 근데 넌 자꾸 헤드를 생각해. 버려야 된다니까, 그 생각을. 전체적인 걸 생각을 하란 말이야. 손을 생각하지 마. 오케이. 쭉. 몸이 아니야. 하체에 의해서 끌려오면 그립 끝을 놔 당겨 놓는다. 셋, 탕. 지금은 왜 그럴까? 지금도 손을 썼어. 그러면 마이너스 패스보다 마이너스가 더 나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버리는 거야. 그거를 네가 왜 이걸 알아야 되냐면 이론적으로 알고 시합장에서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치기 전에 항상 루틴을 가져. 그렇지. 그립 끝을 당기는 거지 채를 푸는 게 아니야. 채는 풀어진다. 헤드는 풀어진다. 괜찮아, 괜찮아. 지금 그대로 fade 건 거야. Fade 나인 거야. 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퍼팅을 3 퍼팅 같은 걸 한 것도 골프는 다음 수를 자꾸 봐야 돼. 다음 수, 그 다음 수. 내가 버디 퍼트인데 7발자국, 8발자국이야. 그걸 내가 꼭 넣어야지. 그러다 두세 발자국 지나가 버리면 보기가 나올 수 있는 거야. 그걸 가볍게 붙이다가 떨어뜨린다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다음 수를 읽은 거잖아. 그치? 파는 무조건 하는 전제 하에 버디 퍼트를 해야지. 근데 너 봐봐, 아마추어들. 버디 퍼트 하다가 보기 더블 나오는 사람들 많아. 파퍼트도 마찬가지야. 이 파를 꼭 해야 된다 그래서 강하게 치려다가 많이 지나가서 보기 더블 막 이상이 나온다고. 근데 그건 최악의 보기로 가야 되는 거지. 최악의 보기로. 샷도 마찬가지야. 최악의 수를 생각을 해야 돼, 머릿속으로. 쭉 가보자. 하체가 지금도 손으로 오잖아. 지금도 손으로 오잖아. 몸에, 그렇지. 하체에 의해서 끌려오는, 그렇지. 그렇게 빠져나가야 돼. 참고로 저는 fade를 치기 가르칩니다. draw를 좀 안 좋아해요. <laughs> 네, 안 좋아해요, draw를. 우측으로 죽는 건 좀 나아. 왼쪽으로 좀 열받아요. 셋. 이건 공이 이상한 거야, 주야. 봐봐, 지금 우측으로 가다가 다시 가운데로 들어오지. <laughs> 슬라이스 나다가 훅 나, 공이. dimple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런 공은 가벼운 어프로치 짧은 거나 하라고 긴 거 치면 안 돼.
하나 더 쳐봅시다. 안 돼. 지금도 몸으로 덮는 거야. 몸으로 덮으면 안 돼. 하체에 의해서. 그렇지. 하체에 의해서 덮는 거야. 몸으로 덮으면 안 돼. 셋, 탕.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이대로 나오면 시합 때 내가 볼 때 무조건 언더파 나온다. 우리가 전지훈련을 어려운 데서 하니까 쉽잖아. 여기 원래 좁은 코스인데, 그지? 이 상대적인 거야, 이렇게. 아무튼 조만간 또 좋은 영상 안녕.